안녕하세요. 조경디자인 브랜드 ingreener입니다. 오늘은 옥상 정원을 3D로 렌더링하는 과정을 담아보았습니다. 기본 설계를 마치고 오토캐드로 정원을 구성합니다. 그 후 스케치업으로 기본 틀을 구성합니다. 지금은 고저차를 맞춘 지형의 경계 엣지를 배치 중입니다. 동선과 시설물을 배치합니다. 시설물은 미리 제작하여 스케일에 맞추어 배치합니다. 스케치업에서는 지형과 시설물 배치를 합니다. 루미온에서 스케치업 파일을 로드합니다. 스케치업은 뼈대를 만들고 루미온은 피부를 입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루미온에서 구성요소의 재질을 입히는 중입니다. 스케치업보다 더 현실적인 재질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재질 변경은 물론 질감, 광택, 컬러까지 변경 가능합니다. 재질 변경 후 가구들을 배치해줍니다. 기본 가구나 나무, 식물들은 루미온에서 배치해줍니다. 가구 배치 후 교목, 관목, 지피 순으로 식재합니다. 스케일을 비교하기 위해 사람을 배치합니다. 그 후 빛의 방향을 생각하면서 교목을 배치합니다. 하루 중 받을 수 있는 빛의 양에 따라 양수, 음수로 구분하여 식재합니다. 오토캐드에서 작성한 식재 계획에 따라 교목 배치합니다. 3D로 식물을 배치하면 평면에서 간과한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나무들의 간섭을 고려하면서 배치를 합니다. 교목 식재 후 렌더링의 모습을 미리 확인합니다. 하루 중 빛의 방향을 확인하며 배치를 고려합니다. 관목 및 지피를 식재합니다. 개화 시기가 다른 식물들을 식재하여 봄, 여름, 가을 다양한 모습을 연출합니다. 조경석을 식재 위치에 맞추어 배열합니다. 다시 렌더링 후의 모습으로 배치를 확인합니다.
이 과정에서 평면에서 보지 못했던 풍경을 발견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풍경을 확인하며 검토합니다. 시공했을 때의 모습을 미리 볼 수 있어서 추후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평면적인 그림보다 시각적으로 뛰어나서 클라이언트의 이해를 돕기 쉽습니다. 여러 각도에서 옥상 정원을 검토합니다. 실제 이용객의 눈높이에서도 확인합니다. 렌더링을 통해 동영상을 제작합니다.